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기도문을 함께 나누는 여러분 중에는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찬 걱정과 염려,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로 인해 답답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깨어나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내일에 대한 불안감이 조용히 가슴속에서 속삭이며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일들에 대한 두려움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있는 그 자리에서 당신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최근 제 마음속에서 떠오른 한 가지 깨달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즉각적인 결과와 명확한 해답을 요구합니다. 빠른 해결, 명쾌한 답변, 즉각적인 반응이 중요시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것은 그와는 완전히 다른 믿음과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머리로 아는 것과 그 계획 안에서 마음을 평안히 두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특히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 낀 길을 걸어가야 할 때 어떤 선택이 옳은지 알 수 없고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할 때는 그 차이가 더욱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성경 구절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구절은 단지 아름다운 문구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각자의 삶 위에 선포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이미 준비하신 계획이 있으며 그 계획은 언제나 선하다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온전히 돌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불안한 마음과 두려운 생각을 주님의 평안으로 덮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을 걷는 듯한 혼란스럽고 막막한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눈앞의 현실이 너무 커 보이고 우리의 발걸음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하게 느껴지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마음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신실하시며 주님의 계획은 언제나 선하심을 우리의 마음 깊이 새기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시야가 흐려지고 우리의 마음이 두려움으로 가득할 때 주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붙들게 하소서. 세상의 소음이 우리의 귀를 어지럽힐 때 주님의 잔잔한 음성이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희망의 메아리로 울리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맡기게 하소서. 우리의 모든 계획, 우리의 모든 걱정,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붙들려 하지 않고 주님께서 완전히 책임지시도록 내려놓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불안한 마음에 평안을 부어 주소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의 길을 따르는 발걸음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길을 잃고 방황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참된 길이 되어 주시고 우리가 넘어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든든한 지지대가 되어 주소서. 우리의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등불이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돌리게 하소서. 세상의 혼란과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 오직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소서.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을 내려놓고 주님의 평안과 기쁨으로 채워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삶이 때로는 거친 바람이 몰아치는 바다 위의 작은 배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거센 파도가 우리를 덮치고 강한 바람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두려움이 몰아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마치 발 디딜 곳 없는 깊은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눈앞의 현실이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오고 미래의 불확실성이 검은 구름처럼 우리를 짓누를 때 우리의 마음은 쉽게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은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시며 광야에서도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일으키시고 절망 속에서 희망을 주시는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처와 눈물, 깊은 한숨까지도 그분의 손바닥에 새기신 신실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주님, 우리의 시선이 두려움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로 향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문제의 크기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게 하소서. 세상의 소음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두려움 속에서 떨 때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마음을 덮게 하소서. 두려움이 우리를 삼키려 할 때 주님의 평안이 우리의 방패가 되게 하소서. 혼란과 불안 속에서도 주님의 약속이 우리의 발걸음을 붙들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반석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 주소서. 어떤 폭풍도 어떤 두려움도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품 안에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걱정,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다시 주워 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는 진정한 내려놓음을 배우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어떤 폭풍도 어떤 혼란도 주님의 임재 앞에서는 아무 힘이 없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때마다 주님을 더 깊이 의지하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 주시고 어두운 밤길을 걷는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소서. 앞이 보이지 않는 혼란의 길을 걸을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세상의 두려움이 우리를 덮치려 할 때 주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붙들게 하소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소서. 아무리 강한 바람이 불어와도 주님의 약속이 우리의 뿌리가 되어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이 주님의 진리로 온전히 채워지게 하소서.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할 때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두려움을 몰아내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소서. 지금의 어려움이 전부가 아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이 언제나 선하심을 믿게 하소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당장은 이해되지 않더라도 지금의 눈물이 훗날 기쁨의 열매로 맺힐 것을 확신하는 믿음을 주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넘어질 때 주님의 팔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소서. 우리의 길이 어두울 때 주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발이 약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든든한 지지대가 되어 주소서. 주님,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채워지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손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의 길을 따라 걷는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어떤 시련 속에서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무거운 짐으로 눌릴 때가 있습니다. 걱정과 염려가 끊이지 않고 어떤 때는 스스로에게 너무 높은 기준을 세워 넘어질까 두려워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문제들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희미한 불안이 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평안을 앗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주님의 손을 놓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주님의 능력이 온전해짐을 믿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을 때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고 우리가 길을 잃을 때 주님이 우리의 빛이 되어 주소서. 주님, 우리가 흔들릴 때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가 지칠 때 주님의 팔이 우리를 안아주소서. 세상의 유혹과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 주님의 진리가 우리의 반석이 되게 하소서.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든든한 요새이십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안식을 찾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세상의 소음과 혼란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영적인 귀를 열어주소서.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뿌리내린 믿음을 갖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눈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소서. 주님의 평안이 우리의 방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게 하소서. 어떤 두려움도 어떤 염려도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굳게 믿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우리의 모든 두려움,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다시는 우리가 그 짐을 되찾아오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채워지게 하소서. 어둠이 우리를 덮을 때에도 주님의 빛이 우리의 길을 비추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하소서. 어제의 실수와 실패, 과거의 아픔과 후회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어제의 눈물이 오늘의 기쁨을 가리지 않게 하시고 어제의 상처가 오늘의 발걸음을 무겁게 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이 주님의 진리로 가득 차게 하소서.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이 우리의 영혼을 짓누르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매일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시고 두려움 없이 나아가는 용기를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게 하소서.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삶의 무게가 우리의 어깨를 짓누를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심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약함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다시 주워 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진정한 내려놓음을 배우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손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의 길을 따라 걷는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빛을 비추는 거울이 되게 하소서. 어떤 시련 속에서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지키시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길을 인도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생각이 주님의 뜻에 합한 생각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결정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선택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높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드리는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